터키에서 리라화 가치가 연일 폭락하고 은행의 달러 표시 채권 금리가 급등하는 등 금융위기 징후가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은행이 달러 부채를 갚지 못하고 외화 잔액이 동날 경우 금융 시스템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경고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이 세계적인 통화 긴축 흐름을 거스르고 금리 인하를 고집하며 터키 금융시장 곳곳에 금융위기 경고등이 켜지고 있는데, 연초 이후 꾸준히 하향세를 타던 리라화 가치는 최근 들어서는 하루 새 수십 퍼센트나 급등락하며 외환시장에서 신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리라화 가치 하락이 금융위기로 번질 가능성을 염려합니다. 거대한 위기, 금융위기 등 이런 것이 모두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라며 시기가 언제일지 알 수 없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전했습니다. 터키 중앙은행의 외환보유액이 바닥나고 있는 점도 악재인데요. 경제 전문가들은 터키 중앙은행이 자산보다 외화 부채가 더 많을 것으로 추야합니다. 터키가 달러에 대한 리라화 가치 방어를 포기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는데, 터키 리라화 가치는 이달 들어 하루에만 십삼 퍼센트 하락하는 등 급락하고 않습니다. 올해 들어 현재까지 리라화 가치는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에 터키의 외국 자본은 썰물 빠지듯 빠지고 외국인의 터키 주식 보유 규모는 팔월 기준 약 이백이십억 달러로 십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되니 터키 국민들도 자국 화폐를 믿지 않고 있어 터키 전체 예금의 절반가량이 외화입니다. 터키 통계청에 따르면 터키 소비자 신뢰 지수는 십일월 십칠 년 만에 최저치로 추락했고, 이는 터키 경제 상황을 비관적으로 보는 사람이 많아졌다는 뜻입니다. 돈에 대한 신뢰가 없어지자 사회에 대한 신뢰도 사라졌는데 터키발 금융위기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어 세계 경제에 악영향을 주고 있습니다.